예, 안녕하세요. 문과티비입니다. 오늘도 불철주야 이십사 시간마다 무식 클릭들 하신다고 굉장히 고생들이 많으십니다. 광부협회장 달수아재입니다. 어, 보시면 케이에프씨 코인이죠? 예, 케이에프씨 코인 Quickswap에 상장됐습니다. <laughs> 얘들 장난하는 줄 알았는데 어쨌든 예, 탈중앙화 거래소에 상장되었습니다. Quickswap은 폴리곤에서 만든 탈중앙화 거래소입니다. 자, 삼천 개 이상 되면 처음에 우리가 이걸 가입할 때 만들었던, 입력했던 내 지갑으로 넣어준다고 했습니다. 어, 오늘 확인해보니 진짜로 지갑으로 들어와 있고요. 어, 여러분들 이거 swap에서 얼마쯤 되는지 확인하셔야 되겠죠? 어, 일단은 contract 주소는 여기 보시면은 예, 밑에 사람 많은 모양 있죠? 여기 보면 contract 있죠? 제일 하단 부분에 예, contract 클릭해서 하시면 폴리곤 스캔으로 들어갑니다. 거기서 contract 주소 복사를 하시고요. 자, 그러면 메타마스크로 한번 들어가 봐야 되겠죠? 메타마스크에 들어가시면은 요거 조금 로딩이 조금 걸립니다. 과연 이걸로 예, 닭 한 마리 먹을 수 있을지. 예, 삼천백사십이 개의 케이에프씨가 저는 들어와 있네요. 그러면은 메뉴바 클릭하시고요. 브라우저 클릭하세요. 브라우저 클릭하면 검색을 Quickswap을 하세요. 예, 그럼 Quickswap이 나옵니다. 예. 근데 저는 미리 검색을 해서 Quickswap을 열어놓은 상태고요. 요런 화면이 뜰 거예요. 그러면 select token 해야 되겠죠? Select token. 예. 토큰을 하면 여기 검색을 케이에프씨를 하면 아직까지 안 나와요. 그러면 contract 주소를 넣어줍니다. 서치에 붙여넣기 contract 주소. 그럼 케이에프씨가 나오죠? 삼천백사십이 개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케이에프씨가 매틱으로 바꿔야 돼. 매틱을 케이에프씨로 바꿔야 되겠습니다. 저는 예. 얘는 swap인데도 화살표 방향 전환이 왜 안 되는 거지? 제가 못하는 건가요? 어쨌든 내 케이에프씨 삼천백사십이 개가 매틱으로 몇 개가 되느냐? 그러면 밸런스를 넣어 볼게요. 영 점 팔 개나 되네요. <laughs> 어, 매틱 하나에 천오백 원, 천, 예전에 천오백 원은 요즘 한 천팔백 원 합니다. 어쨌든 삼천팔백칠십 케이에프씨가 하나의 매틱이랍니다. 한 삼천팔백 개 정도 되면은 천팔백 원 정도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뭐 생각보다는 나쁘지 않네요. 예, 제가 뭐 저는 속으로 한 이거 한 일 원이라도 나오겠어 생각했더니만 생각보다는 나쁘지 않네요.
전 대충대충 했는데 꼬박꼬박 예열하고 어, 오 분 동안 기다렸다가 좀 받는 거 그것도 꼬박꼬박 받아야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당연히 지갑에 매틱이 소량 있어야 스왑은 되겠죠. 이상 케이에프씨였습니다. 장난인 줄 알았더니만 진짜 닭 한 마리 먹으려나 모르겠습니다. 자, 오늘 하루도 고생하셨고요. 어, 좋은 꿈 꾸시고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